우와, <laughs> 실이 걸리는 게 보이죠? 친구들, 안녕. 잠비예요. 오늘은 누에고치에서 실을 뽑아볼 거예요. 먼저 필요한 준비물을 살펴볼까요? 삶은 고치, 무거운 물건, 클립, 테이프, 빗자루, 종이물레. 자, 이렇게 클립을 아래 위로 쭉 벌려주고 무거운 물건 위에 클립을 고정시켜줄 거예요. 클립을 위에 놓고 테이프를 뜯어서 붙여주면 <laughs> 벌써 완성! 잠비는 빗자루를 준비했어요. 여러 개의 삶은 누에고치 속으로 휘휘 저어주다 보면 우와, <laughs> 실이 걸리는 게 보이죠? <laughs> 여러 개의 실이 빗자루에 걸렸어요. 자, 그럼 실을 한번 뽑아볼까요? 손가락에 걸어서 뱅글뱅글 돌려주면 단 하나의 가느다란 실이 보일 거예요. 오, 따라 올라오는 고치들은 덜어내주세요. 겉실을 걷어낸 뒤 물레에 실을 감아주세요. 자, 그러면 물레를 돌려볼까요? 물레 돌려서, 물레 돌려서 비단실을 만들자. 우와, 친구들 보여요? 여러 개의 실이 한 가닥의 실이 되고 있어요. <laughs> 자, 그럼 물레에 감긴 실을 싹둑 잘라서 짜잔! <laughs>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? 여러 개의 고치에서 나온 실들이 한 가닥으로 뭉쳐졌어요. <laughs> 자, 그럼 이 실을 두 겹으로 해보면 우와, 조금 더 단단한 게 느껴지죠? 이번엔 네 겹.
이번엔 8겹. <laughs> 점점 더 단단해지죠? 실을 사용하는 곳에 따라서 실의 굵기를 다르게 할 수 있어요. 친구들, 오늘 재미있었나요? <laughs> 잠비와 함께 누에고치에서 실을 뽑아봤어요. 정말 멋지죠? <laughs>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도 더 재미있는 놀이로 만나봐요. 친구들, 안녕!
위드잠비TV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!